안녕하세요. 오늘 비유의 주제는 quartile입니다. Quartile은 이십오 센트다. 네. 아니, 이게 무슨 또 돈 얘기나 돈 얘기인가 그러실 텐데, 여러분들 미국에서 어, 생활하시면 이렇게 박스형 그 자재를 파는 데가 있어요. 도구나 이렇게 파는 데가 있는데 홈디포라고, 네. 홈디포에서 뭐 나무도 팔고 못도 팔고 도구도 팔고 거기 그냥 집 지을 거 다 팔아요. 네. 거기서 차에다가 싣고 와서 집 지으시면 되는데, 그 나무를 살 때 이제 투 바이 포, 뭐 식스틴 풋 뭐 이런 거를 사서 집에서 이제 작업을 하려면 잘라야 되잖아요. 네, 자르는데 재밌는 게 그 two cut, 두 개를 자르는 거는 두 번을 자, 잘라주는 그 기계가 있거든요. 네. 두 번을 잘라주는 거는, 자르는 거는 무료예요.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전기톱으로 이렇게 잘라서 오면 집에 와서 일하기가 되게 편하잖아요. 심지어는 뭐 집에 와서 하나도 손질만 하면 되고 나무를 안 잘라도 되니까 거기서 이제 잘라서 오려고 두 번을 자르는데, 자, 제가 만약에 식스틴 풋, 어, 그 나무를 투 바이 포를 사가지고 뭐 선반을 만들다고 하-, 선반을 만들고 싶어서 네 개로 이제 자르고 싶은 거예요. 네 조각으로. 그러면 컷을 세 번을 해야 되잖아요. 네. 네, 한, 하나의 yardstick을, 한 개의 큰 나무 조각을 네 개로 나누려면, 네. 그래서 사분의 일씩 나누려면 세 번의 컷을 해야 되는데, 근데 이제 두 번이 프리니까 한 번 더 하려면 이십오 센트를 지불을 해야 되는 거죠. 나무값에다가. 네, 뭐 이십오 센트가 얼마 안 하니까, 네, 뭐 삼백 원? 한국 돈으로면 괜찮죠. 네. 그래서, 어, 이제 세 번의 컷을 하는 그, 할 때, 네, 그, 음, 이십오 센트를 한 번에 additional cut을 할 때는, 어, 이십오 센트를 내는데, 자, 그거랑 quartile이랑 무슨 관계가 있나, 왜 이 비유를 들었을까, quartile이 왜 이십오 센트일까, 그런 생각을 하실 분이 계실 텐데, quartile도 마찬가지입니다. Percentile이 저희가 전체의 rank를, percentile rank가 백 개로 쪼개는 거잖아요. 순위를. 네, 이 자꾸 내려오네. 네. 백 개로 쪼개는 건데 이 quartile은 네 개로 쪼개는 거예요. 순위를 네 조각으로 내는데 큐 원, 큐 투, 큐 쓰리 중간에 세 개가 세 개의 컷을 하는 거예요. 네. 그러면 minimum이 있겠죠. Percentile 제로가 어 percentile rank 제로가 minimum이었던 것처럼 percentile rank 백은 어 maximum이잖아요. 네. Percentile score 백 percentile score는 maximum이니까 Q 같은 경우는 quartile 같은 경우는 큐 제로가 minimum이고 큐 원이 큐 원이 <laughs> 자꾸 내려오네. 큐 원이 이제 피에스 이십오, 그리고 큐 투가 median이 되는 거예요. 피에스 오십, percentile 오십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칠십오가 당연히 큐 쓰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큐 포 같은 경우는 maximum이 되는 거죠. 자, 조금 정리를 하면 quartile은 한 개의 yardstick을 이십오 퍼센트씩 해서 네 개로 나누는 겁니다. 네 개로 나, 나눈 사분위수, 네, 백분위 수가 있고 사분위 수가 되는 거죠. 네, 네 개로 나누기 위해서는 중간에 세 개의 컷이 필요하고요. 그 컷을 큐 원, 큐 투, 큐 쓰리라고 하고 큐 투는 median과 median과 같고 큐 원은 minimum과 median 사이에 median이 되는 거고요. 또 큐 쓰리는 median median과 그 다음에 어, maximum 사이에 median이 되는 거죠. 그렇게 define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자꾸 이 내려와서 바꿔야 되겠네. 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네.